같이 쉬는 신혼부부의 저녁 집밥 일기. 오늘 저녁은 콩나물 불고기, 콩불을 먹을 겁니다. 생각보다 날씨가 빨리 추워지지 않았나요? 저는 수족냉증러라서 아침에 일어나면 벌써 수면 양말을 꼭꼭 챙겨 신고요. 이거는 눈 건조하신 분들한테 완전 추천드리는데 눈에 아무리 인공눈물을 넣어도 눈 점막이 말라 비틀어져 있으면 기름샘이 원활히 분비되지 않기 때문에 계속 건조하거든요. 그래서 얘로 눈 점막을 닦아주면 하루 종일 눈이 촉촉하답니다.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만 써주고 있어요. 오늘도 퇴근 후에 만난 남편이랑 웃으면서 재밌게 같이 헬스하고 같이 샤워까지 호다닥 마치고 저녁 준비 빠르게 들어갑니다. 이거 쿠팡에서 베스트 어워드로 뜬 돌돌마리 대패 삼겹인데 생각보다 두껍고 기름기도 많지 않아서 진짜 괜찮았어요. 선물 받은 고구마가 있는데 좀 덜 달아서 밥에다가 얹히니까 오히려 더 달게 먹을 수 있어서 살짝 맛 없는 고구마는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같이 밥 해먹고 같이 운동하고 같이 샤워하는 저희의 오손도손한 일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도 맛있는 저녁 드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날게요. 아, 구독!